그녀에게 모쿠슈라라고 말한 뒤, 프랭키는 병실을 나옵니다. 어두운 병원 복도를 소리없이 걷습니다. 프랭키는 그렇게 그녀의 곁을 떠납니다. 매기는 프랭키의 체육관에서 권투를 연습합니다. 프랭키는 자기 체육관에서 엉성한 품으로 샌드백을 치는 게영 못마땅합니다. 매기는 자신을 훈련시켜달라고 말하지만 프랭키는 냉담하게 거절합니다. 매기는 식당 종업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식비를 아끼기 위해 남은 음식을 가지고 갑니다. 선진국에서는 아무리 가난해도 굶어 죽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삶이 비참할 뿐이죠. 프랭키도 넉넉하지 못한 형편입니다. 트레이너가 되어달라고 하는 매기가 거슬리지만 6개월치 회비를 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쫓아내지도 못합니다. 늦게까지 연습하는 매기를 스크랩이 지켜봅니다. 가볍게 샌드백을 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스크랩이 가르쳐 주는 대로 곧잘 따라옵니다. 매기는 아무래도 권투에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프랭키는 윌리의 트레이너이자 매니저입니다. 괴팍하게 늙어버린 프랭키는 진심으로 선수를 생각하는 매니저입니다. 선수를 위해 성급하지 않고 기본에 착실한 매니저입니다. 프랭키는 참다 못해 끈질기게 체육관에 나오는 매기에게 운동을 하기엔 너무 늦었다고 단언합니다. 저녁에 윌리가 프랭키를 찾아옵니다. 타이틀전을 미루는 프랭키에게 다른 매니저를 구했다고 말합니다. 프랭키는 잘못된 선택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윌리는 모든 것을 배웠다며 프랭키를 떠납니다. 홀로 연습하던 매기에게 다가갑니다. 다시 한번 권투를 하기엔 늦었다고 말합니다. 권투를 하기에 늦었다면 자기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다고 토로합니다. 매기의 사연을 듣고 훈련만 시켜줄 테니 다른 매니저를 구해 시합을 하라고 합니다. 결국 프랭키는 매기의 트레이너를 수락합니다. 매기는 프랭키에게 본격적으로 훈련을 받습니다. 재능도 있고 열정도 있는 매기는 착실하게 훈련을 받습니다. 남루하게 살던 매기에게 볕이 드는 일만 남았습니다. 자신감이 붙은 매기가 시합에 대해 물어봅니다. Hey, Sally. 프랭키는 매니저를 소개해 줍니다. 아마도 윌리에게 버림받은 상처가 남아 있는 프랭키는 매기를 보내려는 거겠죠. 그렇게 매기는 또다시 버림받습니다. 매기의 첫 시합을 프랭키가 숨어서 지켜봅니다. 이 시합이 맥이를 떡밥 카드로 이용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프랭키는 링으로 내려갑니다. 프랭키는 이렇게 맥기의 매니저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첫 경기가 끝나고 매기가 프랭키에게 묻습니다. 매기는 날개를 달았습니다. 시합을 하는 족족 승리를 가져옵니다. 이기고, 이기고, 또 이깁니다. 이대로 여자 로키가 되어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는 걸까요? 이제 매기는 큰 시합을 할 만큼 성장했습니다. 프랭키는 매기를 위해 멋진 복싱 가운을 준비합니다. 매기는 가운에 쓰여 있는 모쿠슈라의 뜻을 물어봅니다. 프랭키는 게이러라고만 대답합니다. 가운을 입고 폼나게 등장합니다. 그런데 관중들이 모쿠슈라를 알아봅니다. 모쿠슈라는 아일랜드의 사라진 고어입니다. 맥기는 시합에 이기고 관중들은 모쿠슈라를 연호합니다. 매기는 그동안 가족에게 집을 선물하기 위해 파이트 머니를 모았습니다. 이 감동적인 모습을 프랭키에게 보여주고 싶어 같이 가고 있습니다. 가족에게 선물할 집을 보여줍니다. Darling, government's gonna find out about this house. They're gonna stop my welfare. I don't know they ain't. Yeah, they are. You're fine. You're working, but I can't live without my welfare. Mama, I send you money. What about my medicine? Medi Why don't you just give me the money? <sighs> Would you have to buy me a house? It's from the fight. Uh, I'm a fighter, Mama. Find a man, Mary M. Live proper. 메 기의 기대 와는 달리 가족 들은 오히려 메 기를 비웃 습니다. 착잡한 심정으로 프랭키와 돌아갑니다. 레몬 파이를 먹는 모습이 마치 아버지와 딸 같습니다. 가족이 혈육만을 의미하는 걸까요? 마침내 맥기는 타이틀전을 합니다. 모쿠슈라는. 매기의 닉네임이 되었죠. 관중들은 모쿠슈라를 외칩니다. 경기를 시작하는 종이 울리고, 매기는 힘차게 뛰어나갑니다. 비열한 반칙을 쓰는 걸로 유명한 챔피언 빌리를 상대로도 밀리지 않습니다. 월등한 기량을 보여주며 라운드가 끝나는 종이 울립니다. 매기가 승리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바짝 야기 오른 빌리는 코너로 돌아가는 매기에게 펀치를 날립니다. 매기는 그대로 의식을 잃습니다. 신자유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1980년 이후부터 부의 불평등은 심화되었습니다. 빈곤층은 더욱더 나락으로 떨어지고 부는 소수에게 집중되었죠. 빈곤은 폭력, 학대, 분노, 차별 등 다양한 사회 문제의 근원입니다. 빈곤의 악질적인 파생상품은 수치를 모르는 가족입니다. 힘겹게 일을 하는 한 명을 가족 구성원이 착취하는 것이지요. 따뜻한 말이나 감사하는 마음 같은 유대감이라도 있으면 다행입니다. 오히려 부양을 정당화하며 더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결국 모두가 빈곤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악순환의 고리에 갇히게 됩니다. 가족 간 갈등의 고리 깊어져 끔찍한 범죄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빈곤에 대해 솔직해져야 합니다. 이미 인류는 절대적 빈곤을 해결할 만큼 부를 축적했다고 말해야 합니다. 언론과 미디어가 빈곤을 보여주는 이유는 민중에게 공포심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지화된 빈곤의 공포로 민중은 연대를 포기하고 부조리에 눈을 감게 됩니다. 누구나 자신의 능력을 발견하고 재량을 키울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인류의 재능이 경제적인 압박을 벗어나 절박과 속박에서 해방된 사회를 상상합니다.